네, 안녕하세요. 책숲입니다. 어, 오늘은 오랜만에 어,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 시기상 어, 노벨 문학상을 타고 이제 노벨 경제학상이 이제 어떤 분들에게 돌아갔잖아요. 그분의 책을 시적절하게 제가 한번 빌려서 읽고 있거든요. 굉장히 어, 흥미로운 주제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책 말고 다른 책들은 제가 읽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있는데 약간 결이 비슷한 부분이 많다고 느껴져요. 아직 다 읽은 게 아니라서. 그리고 최근 이제 앞으로 닥칠 미래긴 한데 십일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잖아요. 미국 대선과 관련해서 이 미국 사람들을 중심으로 쓴 거긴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걸 한번 비교해보는, 과연 우리나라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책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외에도 다양한 책들을 조금 빌려봤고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책은 금빛 종소리, 김하나 작가님의 책이고요. 요 내용은 제가 한번 읽어보고 싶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문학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 있거든요. 어떤 거냐면, 음, 잠시만요. 목차가, 아, 여기 있다. 금빛 종소리가 들려온다. 그러니까 요렇게 다섯 장이 있는데 요 다섯 장에 대해서 하나씩 문학 작품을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읽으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어, 적은 책이라고 저는 들었어요. 근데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세계문학이라는 거대한 도시를 걷는 산책자다. 이 도시의 모습은 매시간 변하고 있으며 어느 창문 안에서 지금도 새로운 고전이 쓰이는 중이다. 저 먼 곳으로부터 금빛 종소리가 들려온다. 그러니까 김하나 작가가 어떻게 문학책을 읽는지, 어, 문학책을 읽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작가님들이 읽는 방법을 한번 참고해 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책을 읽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고요한 우연이라는 어, 문학동네 청소년 문학상 대상 작품입니다. 어, 아무래도 수업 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읽어보고 싶어가지고 빌렸어요. 여기 굉장히 귀여운 고양이들과 소녀가 앉아있죠? 요, 요 내용을 한번 읽어보려고 빌렸습니다.
다음은 음악소설집입니다. 어, 최근에 김애란 작가님의 이중 하나는 거짓말? 어, 그 책도 나왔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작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다섯 분의 작가 작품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책이어서 다른 분들도 굉장히 많이 읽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있어가지고 한번 빌려왔어요. 아직 읽진 않았습니다. 다음, 엄청 귀여운 책이에요. 어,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어, 이런 책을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떤지 한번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책은 글씨가 없어요. 다 그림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이렇게. 어, 아, 조금 있죠. 조금 있는데 그 거의 대부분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음, 아이들하고 같이 수업할 만한 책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읽어도 괜찮을 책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책들을 같이 이제 아이들하고 읽으면서 대사를 서로 적어본다든지 책에 사서 그런 걸 해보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빌려봤습니다. 다음은 우리 안의 인종주의. 정예슬 작가님이 쓴 책인데 어, 이분이 어, 어느 나라였지? 제가 나라가 기억이 안 나는데 파키스탄에서 오신 분하고 결혼을 해서 아이를 키웠던 경험이 있는 분이에요. 근데 결국 이주 인권에 대한 부분을 어, 신경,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계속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내가 이런 인종에 대한 편견 부분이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어떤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느꼈고, 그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도 분명히 존재했지만 지금도 존재하고 있는 인종주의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잘 서술하고 있어서 책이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술술 읽히는 책이에요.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음, 저도 이렇게 다른 나라 사람과 일해보거나 아니면 이야기를 나누는 경험이 일상에서는 별로 없는데 앞으로는 더 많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미리 준비하고 싶다면 이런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좀 시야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극단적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가? 어, 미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실제 트럼프가 당선된 이후에 어떻게 민주주의가 망가졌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룬 그 전작이 있고 그 다음에 쓰인 책인데, 제가 지금 이 책을 읽은 다음 달에 미국 대선이 있다는 사실에 조금 놀랍긴 하네요. 어떻게 될지 궁금하기도 하고, 미국의 민주주의, 선거의 역사, 그리고 법률과 제도의 변화, 미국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는 그럼 어떻게 민주주의가 실현되고 변화했고 그런 부분들을 예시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와서 잘 읽히게 쓰여 있어요. 물론 미국 선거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아니, 저는 실제로 정확하게 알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아, 어렴풋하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아, 이렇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전체 표수가 적어도 선거인단을 조금 더 많이 가지고 오면, 선거인단의 표를 뭐 가지고 오면 대통령이 될 수 있구나라는 어떤 생, 어, 결론에 이르게 됐고요. 그 부분이 앞으로 미국에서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해지게 만드는 책입니다. 마지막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분이 쓴 책입니다. 권력과 진보. 요건 한번 뒤를 읽어보는 게 조, 좋을 것 같아요. 권력은 비전이고 비전은 곧 권력이었다. 공유된 번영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어, 지금 아마 그렇게들 생각하실 것 같은데 예전보다 지금 잘 살게 됐다 라고 보통 표현을 하잖아요. 잘 살게 된 어떤 양을 따지고 보면 전체 양이 모두에게 고르게 분배가 됐나? 그 잘 살게 된 어떤 생활의 퀄리티? 어떤 질이 모두에게 비슷하게 질이 높아졌나? 라고 봤을 때는 사실은 그 번영이 제대로 나누어져 있지 않고 소수가 독점하고 있을 수 있다. 이런 그 진보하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가? 진보가 과연 권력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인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하는 책이에요. 물론 다 읽지 않아가지고 제가 여기까지밖에 얘기를 못하겠지만 어쨌든 굉장히 재밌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과 더불어서 이 이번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책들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려고 이제 또 엄청나게 주문을 하는 시즌이 또 오겠죠? 그러면은 또 엄청나게 많은 거, 책을 사서 한번 언박싱을 <laughs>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봬요.